참 부동산이 참 전국민적인 관심사가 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이번에 이제 대선 후보들도 부동산 공약에 사실상 상당히 그, 어, 신경을 좀 많이, 예.
많이 쓰고 있죠. 저희들이 한번 그 두 분의 대표 공약들을 한번 살, 뭐 여러 번 설명해드렸는데 그 중에서 저희가 보기에는 이건 좀 아니다 싶은 공약들 하나씩 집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오늘은 이재명 편입니다. 대선 공약 정말 이상해요. 이재명 후보가 최근에 대학생 기자들을 만나서 민주당 미움받는 이유 부동산 때문이다.
예, 예.
사실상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의 실패를 인정을 했습니다. 잘 인정 안 했죠. 민주당이 불신받는 가장 큰 이유가 부동산 문제라면서 공급을 대대적으로 늘리는 정책을 준비하겠다. 뭐 상상도 못하는 공급 정책.
예,
자, 이런 말씀하셨으면 사실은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실패를 인정한 거예요.
예.
그러면 문제가 어떻게 반응이 나오느냐. 부동산 고통 사과드린다면서 고통을 준 부동산 정책을 실패했던 문재인 정부의 정책을 더 강화하겠다는 건 이건 말이 안 된다. 뭐 이런 비판이 나왔어요.
예. 예.
지금 이재명 후보의 대표 공약이 뭡니까? 기본주택입니다.
기본주택. 예.
백만 가구 공급하겠다. 임기 내. 기본주택이 임대, 토지 임대부하고 임대주택으로 나눠져 있었는데 지금은 사실상 어, 이재명 후보가 강조하는 건 임대주택이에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다들 기본주택 백만 가구, 임대주택 백만 가구 공급하겠다는 거예요.
예.
다 임대주택을 하는 게 아니라고 하면서도 지금 국민들은 임대주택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예. 본인만 우기고 있는 건가요, 지금?
예, 본인만 우기고 있어요.
예.
그걸 보면서 기본주택은 가속화한다.
네.
기본소득 감속. 그러니까 최근에 기본소득 뭐 모든 사람한테 돈을 나눠주는 기본소득에 대해서는 약간 철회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조금 좀 한 발 물러서는.
물론 물러나면서 그거를 이제 기본주택으로 바꿔야 하려고 한다, 뭐, 뭐 이렇게 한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뭐냐면 여야 의원들한테 이메일을 보냈어요.
예. 예.
기본주택 해가지고 우리 청년들의 고통, 우리 국민들의 고통을 좀 감소해 주자. 그랬더니 당장 야당에서 하는 반응이 뭐냐면 국민들은 내 집 원하는데 왜 자꾸 임대주택 살라고 하냐.
예.
이런 반응을 보이면서 협조 못 해주겠다는 입장을 보냈어요.
예.
그래서 사실 그렇죠. 지금 집값이 오르는 것 중에 옛날 고가주택 많이 올랐지만 올 하반기 들어서 빌라, 저가주택 막 올랐지 않습니까?
예.
그게 뭐 이십, 삼십 대들이 야 이러다가 정말 영원히 집 못 산다 그러면서 저가주택을 구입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물론 임대주택 정책을 우리가 뭐 비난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국민들이 원하는 거는 지금 현재 원하는 건 자가주택인데 왜 이분은 자꾸만 임대주택을 주겠다고 하느냐 이런 논란이 있어요.
뭔가 국민들의 눈높이라든지 어떤 원하는 그 니즈를 좀 못 맞춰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도대체 정책으로서 대선 공약이라는 게 자기를 지지하지 않거나 분들을 끌어들이려면 그분들이 원하는 걸 해줘야 되지 않겠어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지율이 좀 정체 상태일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이 후보의 그 기본주택에 대해서 당장 나오는 게 뭐냐면 내로남불이다.
예.
그럼 이재명 후보가 최근에 어디 유튜브에 출연해서 아이엠에프 때 삼억 육천만 원에 산 집이 지금 이십억이 됐다.
예.
그러면서 가책을 느낀다고 했어요.
<laughs> 예.
근데 뭐 어쨌든 그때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뭐, 그, 예, 예.
뭐냐면 아이엠에프 때 제가 주식 투자하다가 다 날려먹고 집이라도 사자 이런 아내의 강권에 못 이겨서 그때 가장 낮은 집, 가격으로 집을 샀다.
예.
우리 지난번에 로버트쉴러 교수가 얘기하셨지 않습니까? 노벨 평, 저기 경제상 받은, 경제학상 받은 내 집 마련은 뭐냐면 강제저축의 동원이고 노후 준비를 하는데 도움이 된다.
경제학상, 예. 예.
그러면서 뭐 이재명 후보가 하신 말씀이 뭐냐면 자기가 굳이 지금 임대주택을 하는 건 모든 사람이 임대주택 살라는 건 아니라고 하셨어요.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분이 임대주택에 대한 공약은 있는데 자가주택을 확보 방안이 이런 거에 대한 구체적인 공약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아, 이재명 후보 우리한테 임대주택 살라고 강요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가져요.
예.
근데 임대주택 강조하시는 분이 대부분 똑같아요.
예.
임대주택 찬양했던 김수현 전 정책실장 아시죠?
예. 예.
노무현 때 노무현 문재인 정부의 어떤 주택정책 기조를 닦으신 분이에요.
예.
본인은 이십오 년 전에 과천 집을 사서 지금 그게 한 이십억이 넘어요.
예.
재건축 아파트 재건축해가지고 그때 한 이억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자기는 집을 가지고 있으면서 남들한테 임대주택이 조, 조, 좋은 주택이라고 강요를 해요. 그다음에 김의겸 열린민주당.
그럼 본인이 좀 먼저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솔선수범 하셔가지고 뭐 과천 주택 파시고 예, 뭐 임대주택 한번 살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김의겸 씨도 네. 네.
예.
아니 근데 본인들은 다 보통 이게 임대주택 강조하는 사람들이 본인들은 대부분 자가주택인데 아 젊은이나 다른 서민들한테는 아 저 임대주택 좋지 않냐 뭐 이런 얘기 말씀을 하셔요.
네.
그러니까 이게 표가 나오겠어요.
네.
그다음에 김의겸 흑석 선생, 예, 이분도 뭐 집, 집, 내 집 뭐 이런 거에서 부정적인 보여줬더니 장, 제, 작년 이천이십 년에 갭 투자를 하셨어요.
아, 흑석, 예, 김의겸 선생. 예. 예.
칠억을 끼고 실투자 육억 팔천만 원 들여서 했는데 그게 일 년 사이에 한 육억 올랐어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 임대주택 정책이라는 게 되게 비판받는 게 뭐냐면 와, 왜 너는 작아?
예.
나는 임대주택 사야 청년들 입장에서. 그래서 청년들을 월세 소작농 만들 텐가 이런 비판 받아요.
어떻게 보면 좀 한편으로는 얼굴이 좀 두꺼우신 것 같기도 하고 좀.
아니 그러니까 좋다. 임대주택 하는 거를 우리가 반대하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이걸 핵심 공약으로 내세우려면 임대주택이 이 소작농, 그다음에 내로남불 이, 이걸 극복할 수 있는 설득력이 있어야 돼요.
예.
그럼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공공임대주택 저는 좋은 정책이라고 봐요.
예, 예. 예. 그 자체로는 예.
그러나 그 자체로는 그리고 우리가 아직 스톡이 한 팔 퍼센트 돼요. 그럼 십 퍼센트까지 늘리겠다.
네.
안, 안 봐요. 득표율이 도움이 되느냐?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예.
뭐냐면 진보적이고 좌파적이고 간념주의, 자기 기존 지지층들한테는 뭐 중도 확장성이 없어요.
도움이 될지 몰라도 예.
공공임대주택 늘어나면 주택 문제 해결되냐? 그것도 아니에요.
예.
이, 그러면 이 공공임대주택이라는 게 그러면 아 지금 이재명 후보의 정말 독특하고 창의적 공약이냐? 아니에요. 문재인 정부도 공적 임대주택 매년 십칠만 원 공급하겠다.
이거 뭐 노무, 노무현 정부, 뭐 디제이 정부 때에도 이 얘기는 예.
예, 문재인 정부 때 했어요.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냐면 자, 대통령이 자 십칠만 호, 연간 십칠만 호 맞추라 그러면 엘에이치, 뭐 지방자치 난리예요.
예. 뭐, 뭐 숫자 맞추기죠, 그냥 뭐.
난리 뭐냐면 네, 숫자 맞추기 하면 소형으로 쪼개서 그다음에 시 값싼 시 외곽에다 쫙 만들어요.
예. 예, 뭐 빌라, 뭐, 뭐 잘 못 사는 뭐 그렇죠.
뭐 빌라 그다음에 매입 임대주택 해가지고 그래서 막 사, 뭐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냐.
예, 예. 원룸. 예, 예.
전세난 속에 공실률, 공공임대주택이 공실률 십칠 퍼센트다. 왜냐? 대통령은 그런 의도가 아니었을 거예요. 좋은데 서민들이 살기 좋은데 집을 지어라. 근데 실무에서 내려오면 예산도 부족해요. 그러면 실적은 맞춰야 돼요.
그렇죠.
자, 문 대통령도 못하고 못한 걸 이재명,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임대주택 문제를 이런 식으로 해, 이거와 정다른 결과를 낼 수 있느냐?
후보가
그렇게 누가 믿겠어요?
예. 확률이 좀 떨어지겠죠.
그래.
예.
근데 왜 이런 걸 하느냐? 임재만 세종대 부동산 자산관리학과 교수예요.
예.
이재명 후보의 싱크탱크로 기본주택 특별연구단장이라고 합니다.
아, 네.
이분 뭐냐 주장이 최근에 뭐 인터뷰를 한 거예요.
예.
이데일리 인터뷰했는데 공공임대 늘리고 전세 없애야 된다. 더 센 규제책 필요하다.
예.
지금 우리나라 사십 퍼센트가 임대예요. 그런데 공공이 지금 차지하는 게 팔 퍼센트예요.
네.
그럼 공공임대를 최소한 삼십 퍼센트 좀 만들어야 전세를 없앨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게 한 정부 내에서 가능한가요?
아이고, 이거는 뭐 두 개, 세 개 정부를 거쳐도 쉽지 않은 일인데.
그러니까 이상이지만 이런 정책을 무리하게 추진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 예.
전세 가격 폭등해요. 자, 우리 한번 외국을 한번 볼게요. 이 양반들이 공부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럼 공공임대가 <laughs> 그렇게 많은 나라는 그러면 임대, 주택 문제가 해결되고 전세난이 없냐? 임대난이 없냐? 우리 스웨덴 대표적인 임대주택의 천국으로 찬양받고 있는 나라예요.
네. 네.
임대주택 비율이 공공이 십구 퍼센트, 민간이 이십 퍼센트, 한 사십 퍼센트가 임대, 우리랑 비슷해요.
네. 아, 엄청 많.
근데, 네.
공공임대가 십구 퍼센트나 되네요. 예.
그러니까 아마 우리 모든 좌파들의 꿈, 그 김수현 뭐 이런 양반들 꿈으로 생각하는 나라가 이 나라일 거예요.
<laughs> 예. 예.
자가 소유율이 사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뭐 어쨌든 근데 이 나라가 뭐냐면 민간도 우리 정부도 하려고 그러죠.
아. 예. 예.
임대료 통제하고 있어요. 공공 임대, 민간 다 똑같이 한 연간 일, 이 퍼센트 수준에서 임대료를 통제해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우리 시, 우리나라에서는 한겨레 신문 자가 소유율 낮은데 집값 스트레스 없는 나라의 비밀.
예.
그다음에 젊은 층에게 다양한 주택 제공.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어떠냐? 기네스북에 올랐어요.
예.
스톡홀름에서 인구가 백만인데 오십만 명이 임대주택 입주하려고 대기를 해요.
아.
전국 평균이 구 년, 인기 지역은 이십 년을 대기해야 돼요. 스톡홀름은 아주 좋은 데는 오십 년을 대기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구 년. 오십 년이요?
네.
그러면 이게 평생 죽기 전에 들어갈 수 있는 건가요?
조, 좋은, 좋은 지역.
예.
그래서 기네스북에도 올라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임대주택 못 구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전대. 들어보셨어요? 전전대?
아, 전전대까지.
예, 그러니까 민간이 임대한 걸 다시 임대받아가지고 쪼개서 서블렛이라고 하죠.
예. 예.
쪼개서 임대를 해요. 이게 그만큼 이게 사실은 임대주택 정책이라는 게 꿈과 현실이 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약간 좀 허구, 허구성이 좀 높습니다.
음, 예. 이거 한국 사람이 스테, 스톡홀름에서 집 구하겠어요. 아, 정말이지 스톡홀름에서 집 구하기 너무너무 힘들다. 욕 나올 정도로 힘들어요.
예.
그다음에 기업들의 삼십일 퍼센트가 주택난으로 사람 구하기 어렵다. 스톡홀름에서 기업을 하려고 하는데 직원들 구하기 어렵다. 왜냐? 주택난 때문에 그렇다. 유럽만 해도 인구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동, 인구 이동의 자유가 있는데 주택 비, 집값이 비싸서 좋은 양질의 인력 구하기 어렵다.
그렇죠.
이런 얘기예요. 공공임대주택 천국이면 집값은 안정됐나요?
예, 안정돼야, 돼야 정상인 것 같, 예, 안 되었습니다.
보세요. 안 됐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집값 폭등해서 난리예요.
예.
그럼 왜 그러냐? 민간 임대주택 수익률을 통제해요.
예.
그리고 스웨덴의 건축 관련 법이 이백구십 개나 된대요. 아파트 하나 짓는데 한 십 년 걸리는데 우리도 한 사, 오 년 걸리잖아요.
예.
수익률이 낮은데 누가 집을 짓겠어요? 우리도 지금 어? 민간 임대 통제를 좋죠. 그러면 누가 거기다가 저기 전세시장에 매물을 내놓겠어요? 복지천국 스웨덴 어쩌다 부동산 후진국 됐나? 자, 민간 임대료 인상률 연 이 퍼센트 제한하고 공급업자 주택난 가중돼서 집값 폭등했다. 공공임대주택은 이민자의 동네 낙인 찍혀서 슬럼화하고 있다. 이분이 이제 스웨덴 뭐 이런 데서 공부를 하셔가지고 사신 모양이에요.
예.
우리 지금 한국에서 우리 지금 이재명 후보 그의 참모들 공공임대주택 찬양 막 찬송가를 불러요.
예.
근데 이미 현지에서는 개혁의 대상이 됐어요. 근데 이분들은 도대체 세상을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어요. 좌파의 넓은 임대주택에 대한 맹신. 아, 임대주택 늘리는 건 좋아요. 나 좀 반대 안 해요. 하지만 뭐냐? 임대주택이 갖는 한계. 그게 뭐 지금 단기간 해결해 줄 수 있는 이런 문제를 종합적으로 봐야 되는데 그걸 안 본다는 거예요. 우리 박원순 시장 당시에 임기 내 공공임대주택 사십만 호 뭐 만들겠다. 뭐 어느 정부보다는 임대주택에 힘을 기울였어요. 예산도 많이 쓰고.
예. 예.
근데 그 결과는 뭡니까? 실패했어요. 어쨌든 시장이 공급보다는 자가 소유보다는 임대 공급, 임대주택 공급에 열성적이었거든요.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실적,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적 맞추기, 초소형, 외곽의 임대주택 남발. 그러니까 보조적 주택정책 수단을 핵심 주택 수단으로 착각을 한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봅시다. 우리나라 공공임대주택 작년에 십오만 가구 공급됐어요. 사실은 지금 이재명 후보가 이십만 가구 공급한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럼 연간. 그런데 사실은 따지고 보면 한 오만 가구 차이 나요. 근데 이거를 이십만 가구를 좀 더 질 좋고 수준 높은 걸로 만들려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뭐냐면, 자, 임기는 오 년이에요. 아시다시피 오 년 내에 아파트 한 채 새로 짓기 힘들어요. 그럼 뭐냐? 공공분양을 다 기본주택 임대아파트로 전환해야 되겠죠. 그러면 공공의 분양 물량이 확 떨어지는 거예요. 실패한 문재인 정부의 어떤 주택정책과 차별화된 공약은커녕 왜 답습하느냐.
예.
이재명 후보가 전국민 재난지원금 모두한테 나눠주겠다는 걸 철회했지 않습니까?
예.
저도 이거 보기에는 지금 기본주택이라는 게 아, 그냥 기본적으로 뭐냐면 서브 보조적 공약으로선 저는 훌륭하다고 봐요. 꼭 필요한 거예요. 공, 공공임대주택 늘리겠다. 근데 우리 국민들한테 다가오긴 이십, 삼십 대 무주택 서민들한테 내 집 달라는데 너 임대주택 살아. 이게 공약으로서 값어치 있는 건가요? 핵심 공약으로 주택정책에? 뭐 좀 이상하지 않나요?
기본적으로 사실 임대주택의 확충이라는 거는 사회복지 안전망 내지는 사회 주거 복지의 측면에서 사실은 좀 접근이 돼야 되는 문제지, 이게 에, 주택시장의 안정 문제. 물론 임대료를 뭐 공공임대주택이 아까 말씀하셨지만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늘어나면 뭐 임대시장에도 절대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아직은 그러기도 어려울 뿐더러 예.
네. 그렇죠. 임기 내에 목표가 지금 팔 퍼센트인데 십 퍼센트로 늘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 퍼센트 가지고는 민간 임대, 이게 과연 임대 시장에 어느 정도의 영향력을 미칠 것이냐. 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결과론적으로 지금의 임대주택이라는 게 누구나 살고 싶어 하는 임대주택이 아니라 누구나 살기 싫어하지만 어쩔 수 없이 살 수밖에 없는 임대주택이 되다 보니, 그러니 이게 민간의 사실은 임대시장에서의 어떤 경쟁력이라는 건 전혀 없다.
네. 예, 예, 예. 또, 또 떨어지고 있죠.
네, 그러니까 이거를 그런 걸 다 알기 때문에 예,
아니, 그러니까 물론, 물론 이제 제가 이 임대주택 공급 확대에 반대 안 해요.
네.
찬성하고 점점 늘려나가야 되겠지만 지금 국민들이 원하고 청년들이 원하는 거하고 이 시점에서 원하는 거는 아니에요.
지금 이 시점, 지금 이 시점, 예,
그리고 이거는 보조적이고 뭐냐면 지금 박원순, 문재인 다 임대주택 공급을 핵심적인 주택 공약으로 내세웠고 또 실제 했는데 부작용이 오히려 많았다.
예, 그렇죠, 예, 예,
결국 공실률 높았다.
예,
원하는 곳에 원하는 주택을, 임대주택도 원하는 곳에 원하는 걸 해야 되지만 실적 맞추기에 급급하다 보니까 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급급했다, 예.
근데 이거를 왜 이 시점에서
과연 이재명 후보는 계속 이걸 밀어붙일까?
그러신 거예요?
실패한 정책을, 예,
자기 지지 세력을 확대하는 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저는 솔직한 얘기로 지금이라도 만약에 이재명 후보가 방향을 바꾼다 그러면 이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모를 것 같아요.
네.
거꾸로.
아, 아 그렇죠. 왜, 왜냐하면 자, 윤 후보는 내 집 마련에 어쨌든 그걸, 그에 관련된 공약이 있는데 이분은 이재명 후보는 내 집, 내 집 마련과 관련된 거는 거의 모르겠어요.
아니, 그, 예, 아니, <laughs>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은. 예. 뭐 거의 없습니다, 사실은. 예.
아마 발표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방송 들으시고. 근데 지금까지는 국민들은 내 집을 달라는데 자꾸만 임대주택을 떠먹이는 듯한.
그렇죠.
그래서 공약으로서는 뭐 이념적 그건 있을지 모르겠어요.
예.
정체성. 문재인, 박원순 뭐 이, 거의 맥이, 맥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것이 자기의 어떤 지지 기반을 확충하는 공약으로서 가치가 있느냐?
예. 그렇죠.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윤석열 후보의 이제 공약 중에서도 물론 이제 다음에 이제 아마 저희가 따로 한번 또 뽑아서 해볼지 모르겠.
네. 네.
이 원가 주택인가 하는 거를 보면은 이거는 분양이거든요.
예.
임대가 아니고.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물론 원가 주택도 사실은 이제 일부 이제 수익이 나면 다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일부 이제 국가가 가져가지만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분은 일부러 표를, 젊은 층의 표를 낳기 위해서 일부러 어쨌든 분양으로 포장을 했어요.
<laughs> 분양으로 간 거죠. 예, 분양으로 간 거죠.
예, 분양으로 한 거예요. 비슷한 내용이에요.
그렇죠.
사실은.
근데 어찌됐건 분명히 이제 이거는 뭐 분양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분양과 임대는 근데 또 천양지 차이, 느낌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이런 것들이 미세하지만 좀, 어, 예.
예. 예. 그리고 이, 이분의 이재명 후보의 공약들을 전반적으로 보면 정책이라는 게 사실은 뭐 정말 금과옥조 같은 정책이 어디 있겠어요. 상황에 따라서 국민의 행복감을 줄 수 있는 정책으로 선수들을 전문가들을 교체를 해야죠. 근데 너무 이념 지향적 정, 분들이 자기 이념을 위한 정책이지 이게 국민을 위한 정책인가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네, 하, 뭐 지금이라도 뭐 이재명 후보가 정말 대통령에 되고 싶으시면 아마 좀 이 정책에 대해서는 조금 더 좀, 예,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자, 다음에는 <laughs> 이제 다, 다른 분도 세게 비판할 겁니다.
한번 저희가, 네, 알겠습니다.
이게 뭐 특정 후보만 비판하는 건 아닙니다, 저희가.